거든. 자, 이거를 그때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얘네들이 얘네들이 쭉 전개되면 x 몇, 몇 차씩이 나오겠어? 최고 차수가 몇 차야?
십.
어, 십 차지. 그래서 얘를 예를 들어서 에이 십에 엑스 십 제곱 더하기 에이 구에 엑스 구 제곱 더하기 에이 팔에 엑스 팔 제곱 더하기 쭉 가서 에이 원에 x 더하기 에이 제로라고 한번 해보자 라고 했었죠. 자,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그때 제일 먼저 에이 십은 최고차항의 개수라고 했어. 그래서 뭐가 나온다고 했지? 일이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두 번째로 에이 영은 상수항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상수항이 여기 숫자들끼리 다 뭐 한 게 나오겠어? 곱해진 게 나올 거야. 오케이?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에이 영부터 차례대로 다 더해서 에이 십이 나왔다고 하면 이건 어떻게 생각해주면 된다고 했었는지 기억나니? 이건 어떻게 해주자고 했었죠, 찬영씨?
더해서.
x에 일을 대입하자라고 했었죠.
아, 이거 그거네. 저번에 그 주문했던 거.
어, 수업 중에서도 했고요. 자, 맞아요. 자, 일을 대입하자고 했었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 에이 제로 마이너스 에이 원, 에이 투 마이너스 에이 쓰리 쭉 가서 우리가 마이너스 에이 구 플러스 에이 십이 되려면 어떻게 하자고 했죠? 나오에 어떻게 하자고 그랬지? 그래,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자고 했었어. 그리고 이번에는 이 에이 원, 아, 이 에이 원이래. 에이 원, 에이 제로, 에이 투, 에이 사, 에이 육, 에이 팔, 에이 십을 더하려면 뭐가 나오죠? 어떻게 해줘야 됐었죠? 얘는 더해야 되겠죠? 더해야지 이 홀수 부분이 사라지는 거였지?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쓰리, 에이 오, 에이 칠, 에이 구를 하려면 이게 삼 번한테서 사 번을 빼주고 이로 나누는 거였죠?
마지막으로 에이 구라는 애는 어떻게 구한다고 했었냐면 모든 근의 합이라고 표현한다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모든 근의 합. 정확하게는 마이너스 에이 십분의 에이 구가 모든 근의 합으로 표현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다고. 자, 이거를 수업 중에 개념 정리로 한번 해준 적이 있었어. 이거 일곱 가지는 이 유형이 이런 식으로, 자, 무조건 이런 형태로 나왔을 때만 할 수 있어, 나오야. X로만 이루어져 있을 때. 그랬을 때 이거 일곱 가지가 가능하다는 거는 반드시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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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해 주셔야 돼요. 찬영 씨. 오케이? 자, 선생님이 말하는 개념은 이런 유형별 처리 방법까지 다 익히는 걸 이야기를 해요. 이런 것들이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열 문제, 스무 문제, 백 문제, 이백 문제 쌓였을 때 너네들이 응용력이 폭발할 수 있어요. 자, 그럼 생각을 해보자. 우리가 에이 십은 일이라는 걸 알고 있잖아, 지금. 그치? 그지? 자, 에이 십이 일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지금 우리는 이 마이너스 에이 구라는 친구는 마이너스 에이 구라는 친구는 얘네들이 영이라고 했을 때 모든 근의 합과 같다고요. 자, 얘네들을 영이라고 했을 때 모든 근이 어떻게 돼? 맨 처음에 x 플러스 일이 영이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쭉 가서 마이너스 십까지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마이너스 십까지 나왔고 에이 구도 옆에 마이너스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에이 십이라는 친구는 에이 십이래. 에이 구라는 친구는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쭉 가서 십까지 더한 게 될 거라고요. 창씨 이해 가나요? 그러니까 이거 다 더하면 몇 나와요? 오십오가 나올 거잖아. 삼 번.